좀 더 세게 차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세게요?
우와, 우와, 우와.
오늘은 제가 먼저 와서 기다렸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약간 여기가 지금 쫙 올라와가지고 괜찮습니까?
네네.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
전혀 문제 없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합니까?
네. 오. 와!
아, 무릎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덟. 몸풀기 끝났어.
오늘 새로 배워볼 발차기, 돌개차기라는 발차기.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이게 돌개차기. <laughs> 이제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하고 셋, 넷.
안 돼. 네? 하나, 둘. 아, 안 내려요?
네. 천천히 한번.
<laughs> 제가 머리에 <laughs> 지금 머리로 그림을 그려야 돼가지고.
전 언제 알았어요, <laughs> 저기요. 어?
어?
어디? 어?
어?
어디? 어?
어?
어디? 원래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으시니까 막.
네. 하나.
네, 들어서 엿다 놓는다고 생각하세요.
에이!
자꾸 자꾸 왼발이 올라가지.
아, 이게 도는 게 이게 안 되네.
도실 때 제가 좀 살짝 돌려드릴게요.
아! 아! 아!
스텝이 꼬이셔서 그래요.
<laughs> 돌려.
다 보셨죠? 봤잖아, 앞에서. 앞에서 봤잖아요.
원래 배울 때 이렇게 배워가지고 그 회전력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
파이팅!
화이팅!
네, 그렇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오, 빨라지셨어요.
점점 빨라지시는데
회전이 점점 빨라지시.
좋았어요?
네, 한번 도시니까 좀, 네, 아까보다는.
몸이 이제 잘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둘, 셋, 넷. 오.
네, 이건 그만 배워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확실히 습득력이 진짜
또 놀랬어요? <laughs> 네?
두 번째 배워볼 이제 발차기는 뒤후려차기.
네?
이것도 구분 동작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하나, 둘.
어? 어, 바로예요? 잠깐, 내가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면 돼. 자, 이렇게 있으면 돌아서 찍으면 돼. 네.
네. 이 발만 이제 뒤꿈치만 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로. 그러면 잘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 띄우고 이렇게
뒤꿈치 띄고, 네. 오, 오.
우리 다르죠? 아까랑.
돌아서 찍으면 돼.
뒤꿈치 띄고, 오.
띄우고 이렇게.
높이도 높고 완전 잘 나왔어요.
어, 그래요? 이렇게 있으면 돌아서.
가운데 축 해서
오.
다르죠? <laughs>
이걸 이렇게 잘 차. <laughs> 이번에 찰 발차기는 이제 뒤차기라는 발차기. 뒤꿈치로 몸통 공격을 하는 동작이에요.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했다, 이렇게.
네네네.
네, 손으로 이렇게 친다고 이렇게 이런 거랑 비슷해요. 발이. 무릎을 접고 뒤로. 네.
오, 네, 맞아요. 오,
네.
맞습니까?
맞아요.
퍼펙트한데요?
아, 진짜요?
<laughs> 완전 퍼펙트한데요?
네, 그렇게 차시면 맞아요.
와. 오! 다 배우신 것 같은데요, <laughs> 이제.
물 한 잔 드십시오. 뭔 얘기, 뭔 작당을 지금.
좀 더 빡세게 하고. 좀 더 빡세게 하라 하시.
너 집에 갈 생각하지 마. 나를 면담 좀 하자. 오늘 할 거 다 했나요, 우리? 나와서 빨리 해봐봐. 네가 나올 때 됐다.
민경님 목표를 잡으신 것 같은데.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해봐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잘
잘하네. 잘하네.
기울이기 한번.
디우리기.
기울이기 한번.
잘하네.
저희 선수들이 이제 차는 발차기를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두 분.
민우 선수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네.
네. 탕탕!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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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정도로. <laughs> 네.
이렇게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다시 봐도 될까요?
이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와.
한번 쳐보시겠어요?
예?
한번 쳐보시겠어요?
한번 연결 동작으로 막 하!
에!
자, 올, 저, 저,
하! 위로! 아! 위로 위로! 한번 뺐다. 오. 네, 주먹.
어,
주먹.
좀 멋있나?
잘 차시는데요?
아, 그래요?
네. 병뚜껑 챌린지라고 혹시 뒤돌려차기라는 발차기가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네네네. 그 발차기로 이제 병뚜껑을 맞춰서 뚜껑을 여는.
볼게요.
네. 도전!
와!
와!
한번 도전하세요.
이거 못하지 않을까? 아니야.
이거 꽃 아니에요? <laughs> 이거 CG로 꽃으로 이렇게.
<laughs> 글쎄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알아요? 후려치기?
네, 똑같이.
거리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
위험하면 피해요, 알아서.
네네, 괜찮아요.
도전!
오우. 와!
네.
우와!
딱 병뚜껑만 딱 된 것 같아요.
완전 병뚜껑만 딱. 네.
됐지, 됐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밥 먹으러 갑시다. 어?
오늘 상대는 저입니다.
마지막
어?
오늘 상대는 저입니다.
시작! 테스트
테스트.
자,
아. 아!
게이지가 안 떴습니다.
아, 아파.
세게 한번.
이렇게 샀는데도 4밖에 안 돼?
아, 골반 맞았어요.
아, 골반 맞았어요?
세게 한번 쳐보세요.
오.
좀 더 세게 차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세게요?
우와. 우와.
세게 차라고 하셔가지고.
네. 1분 동안 이제 2세트를 드는데 민경님한테는 핸디를 줘가지고 교든 형이 카바 없이 스텝 뛰고 왼발만 찰 수 있게 이번 주에 배운 거를 이제 최대한 활용해서 점수를 뽑는 걸로 1분 2세트를 할게요.
에? 어? 어.
차렷! 경례! 박수 하시고 준비!
아!
시작!
오.
6 득점!
8! 안 들어갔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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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안 들어갔어.
안 올라갔어?
오.
아!
3점!
<laughs> 머리.
그만!
아, 머리가 3점이에요?
네, 머리는 3점.
와, 진짜?
회전이 들어간 공격은 4점.
나 아까 어떻게 찼지?
준비!
아!
시작! 5 떴습니다.
아!
자식해 자식.
아! 아, 왜 안 떠?
이게 안 들어가?
셌는데! 아!
주먹이다! 내가 살기는 주먹이다! 이거 점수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안 줘요, 점수 주먹을?
그만.
다리가 엄청 길어.
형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와, 다리 긴 거는 답이 없다. 야, 왜 스트레칭 하시는지 알겠어.
그래도 발을 잘 차시는데요. <laughs>
근데 왜 발차기를 하고 주먹 하는데 점수 안 줘요?
그 심판분들이 직접 눌러주는 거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내가 보이게 대놓고 찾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저는 약간 좀 초보자였고 두 분은 이제 선수분 두 분이시니까 정정당당하게 <laughs> 예, 시합을 하실 겁니다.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두 분 인사. 자, 시작.
하!
붙지마, 떨어져. 자. 오! 이야. 오! 와. 끌어안지 마, 끌어안지 마, 떨어져. 그렇지. 와, 좋아, 좋아. 와, 머리 공격만 해, 야비하게. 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자, 20초.
잡는데요? 잡는데요, 자꾸.
잡지 마세요, 인교돈 선수. 자, 아, 계속, 계속. 10초 남았습니다. 떨어, 잡지 마, 인교돈! 인교돈! 됐다! 자, 휴식. 왜 계속 붙어요? 어?
몸싸움도 한번 일종의.
머리만 공격하더라고. 아, 자기의 그 주특기를 머리 공격이 컸어요.
그러니까요.
찬다고 다 점수가 안 가는 게 정말 파워가 입력이 돼야지 이게 확실하게 되네요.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너무 붙지 마요. 너무 붙지 마. 날렵한 친구 계속 묶어놓으면 어떡해요. 자, 시작! 화이팅!
하!
아!
하!
아!
하!
오, 날렵하다. 날렵해, 날렵해. 우와! 와우! 오! <laughs> 아사! 주먹 하나, 주먹 하나! 주먹 하나. 오케이. 오. 앉지 마, 앉지 마! 앉지 마, 앉지 마! <laughs> 앉지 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와, 와, 와! 오! 자, 10초! 와, 좋아. 10초, 10초! 5초! 와! 와! 땡땡땡땡! 와! 자, 인사!
아,
네, 아. 멋진 경기였어요. 야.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드니까 말 시킬 것도 없어. 밥 먹으러 가야 돼. 잘 익었어, 잘 익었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먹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되게 부드러운.
신난다.
맛있어요.
푸짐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잘 익었네.
맛있게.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아, 구울 줄 아네. 딱 줄 세웠네.
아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분은 카피를 잘해가지고.
<laughs> 캐치력이 좋구나.
근데 음식을 먹으면, 탄산 먹으면 많이 갑자기 확 배가 차더라고요.
네. 그렇다고 하대요?
네.
그거는 이제 되게 좀 마르신 분들이 그 생각 얘기 많이 하더라고.
제가 아무렇지도 않은데 음식 딱 들어오면 못 먹겠어요, 막.
응. 생각이야.
아니, 여기서 그래요. 막
생각에 그렇게, 아, 탄산이 들어갔으니까 이거 가스가 차겠구나.
진짜 마른 사람만
모르겠어. 난 이거 두 번째 들어, 이 얘기를. 아우, 오늘 고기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 엔딩? 뭐 나보고 까먹었다고 뭐라 해놓고.
들으면 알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하네요.
열심히 들어가지도 않는데 무슨 열심이야. 오늘도 잘 놀고 잘 먹었습니다.
아, 네네네.
기억났죠? 오늘도 잘 놀고 잘 먹었습니다.
잘 놀고 잘 먹었습니다.
샵을 왜 갔다 오는 거야? 배고프죠?
네?
배고프죠? 예! <laughs> 이 영상도 보고 저 영상도 보면 오늘 운동 끝!